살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을 사용하게 되어 평소보다 지출이 많아지며 신용카드 등 연체되시는 상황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연체가 되셨던 분들은 은행권에서 대출받기 힘드시며 금리가 높은 대출인 대부대출 혹은 사채까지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무이자로 약간의 수수료만 지불하면 손해 없이 당일 삼 분 내로 입금 받아보실 수 있는 연체자 대출 상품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하신 돈 마련하시는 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체 중이신 분들은 신용점수가 크게 하락되어 신용점수가 낮아져 대출 심사에서 거절되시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며 은행뿐 아니라 비상금 대출 또는 무직자 대출 등 승인도 매우 어려운 상황이신데요 이러한 상황 때문에 사채나 대부 업체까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사채나 대부 업체는 높은 금리로 인해 매달 이자 부담이 커지고 결국 상환이 힘들어져 나중에는 대출 원금보다 이자가 많아지는 상황까지 발생하실 수 있으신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통신사에서 주어지는 통신 점수를 이용하여 산출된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거래 방식으로 신용점수를 이용하여 산출된 한도가 아닌 통신 점수를 이용하여 산출된 한도이기 때문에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신용점수 영향 없이 진행 가능하시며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이자 또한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대출에 비해 부담이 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언제 어디서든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삼 분 내로 간편하게 이백만 원까지 승인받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급하신 상황에 빠르게 이용해 보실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이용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정식 등록업체를 통해 안전하고 빠르게 적은 수수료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정식업체를 통해 안전하고 빠르게 적은 수수료로 진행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둘 테니 이용이 필요하신 분들 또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마음 편하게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